저쪽은 저희가 기존 부도에서 8m를 더 확장시켜서요. 예, 저는 2차로가 저희가 줄게 되고 보도가 2차로가 되고요.
네, 맞습니다. 이건 원래 있었던 거예요.
서울광장부터 시작을 해서 숭례문 서울역까지 차로 다이어트라고 그러죠. 차로를 한두 차선 줄이고, 그리고 걷는 시민 여러분들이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걷기를 즐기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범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비교적 이 구간이 차량의 교통량으로 약간 좀 여유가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과감한 결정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이 사업이 이 공간에서 좋은 호응을 얻게 되면 서울 시내 전체에 교통량이 여유가 있는 곳에 이렇게 걸으면서 녹지 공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길을 가급적이면 많이 만들겠다 하는, 그래서 보행자 친화 공간이 많이 늘어나는 서울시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오늘 그 첫 사례가 이제 오늘 여기서 시작이 되는데요. 5월에는 가정의 달이죠. 가족과 함께 하는 시간이 많은 주말도 있고 휴일도 있는 만큼 한 번씩들 나오셔서 이렇게 걷기 편한 서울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한번 직접 즐겨도 보시고, 그리고 혹시 불편한 게 있으면 말씀 많이 해주시면 앞으로 계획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